할렐루야. 전영문의 복음TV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까지를 같이 보는데, 제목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한 자의 큰 차이가 뭔가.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교회 가서 말씀을 듣잖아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주일날 가서 말씀을 깨닫고 와야 돼요. 말씀을 듣고 그 깨닫는 말씀 정도가 아니에요. 거기에 순종해야 되거든요. 그 말씀대로 행해야 되거든요. 그러므로 이렇게 써 있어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은혜 받았다. 그건 무의미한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따라가냐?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면 그 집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은 그 터에다가 집을 짓는 자거든요. 내가 집을 짓는데 하나님의 집을 거하는 집을 짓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그러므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한다. 이유는 주초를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 신자와 불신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신자 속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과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을 두고 하는 얘기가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집이 심이더라. 예수 믿고 망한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 믿고요 온갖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 믿고요 정신질환이에요 치매 걸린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네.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 위에 지은 집이 우리가 든든히 말씀대로 행한다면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듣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말씀을 비평하거나 말씀 전하는 자를 우리가 또 평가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비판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교회에 와서 자기의 일을 나타내거나 사람의 일을 나타내고 사람의 생각을 말한다 한다면 이 사람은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고 나중에 무너짐이 심하다고 그랬어요. 교회 온다고 그래서 우리가 다 복을 받는 게 아니더라고요. 교회 와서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을 비평하고 말씀을 오히려 이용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회개하시기를 꼭 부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가는 것도 중요하고 말씀 듣는 것도 좋습니다만 그 말씀을 듣고 행하냐, 6일 동안 6일 동안 이 말씀을 따라 내 집을 지어가냐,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느냐, 아니면 무너져가는 집을 짓느냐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이 바로 정말 말씀의 순종함으로 인하여 든든한 저와 여러분의 집, 하나님의 집이 세워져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